Next. 투니버스.
하루를 살아도 아쉬움이 없게, 내일이 없어도 웃을 수 있게, 그렇게 그 누가 뭐래도 내 방식대로 주위의 속박은 모두 버리고 싶어. 세상을 바로 살라고, 내가 다 틀린 거라고 웃기지 좀만. 넌 날 몰라. 더는 참견하지 마. 가슴이 터지게 힘껏 달려가. 마음의 상처가 날릴 수 있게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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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하루를 산다 해도 난 멋지게 살아낼 거야. 이제 방해하지 마 제발. Yeah.
아, 맞다. 응? 너 그 오빠 만났어? 그럼 당근 만났지.
어떤 오빠인지 부럽다. 자, 그럼 이제 슬슬 긴장할 거 없어.
에이, 형씨.
응?
뭘 꺼려봐, 당신 말이야.
거기 너 금발.
당신 지금 거기 앉아서 여학생들 속옷 훔쳐봤지? 에? 알만한 나이에 그딴 짓 하면 범죄라는 거 몰라? 눈 안 가려, 이 치마속이나 훔쳐보는 이 새끼가! 이씨.
무사히 돌아가고 싶으면 지갑 내놓든가 아니면 떡을 만들어서 경찰에 확 그냥 넘겨버리겠어.
그럼 여기서 문제입니다. 지금부터 떡이 될 사람은 누구일까요? 일 번 공수도 이 단의 속옷 훔쳐보기가 취미인 나. 이 번 그런 나한테 삥을 뜯겠다고 덤빈 지질이 복도 없는 두 녀석. 자, 어느 쪽일까요?
야, 오니츠카, 어디 있어?
아, 유지! 오늘은 수고했어. 아, 큰일 났다. 아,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? 아, 형씨들, 용돈까지 주고 고마워. 앞으로 공갈칠 땐 사람 봐가면서 쳐.
어, 뭐야?
자, 가자. 전날부터 지각하면 아무래도 체면이 안 서잖냐. 꽉 잡아.
오늘 하루만이야. 나 참, 도대체 내가 왜 널 학교까지 바래다 줘야 되지?
그럼 좀 안 되냐? 우린 친구잖아. 벌써 육 년이야. 우리가 도쿄에 온 게 말이야. 그런데 넌 이제 여기서 가게까지 맡고 있으니 <laughs> 변했다.
<laughs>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너야말로 믿어지질 않는다.
뭐가?
몰라서 묻냐? 교생 실습이지 뭐긴 뭐야. 다른 것도 아니고 선생이 되겠다는 게 말이 되냐? 에?
교생 실습이라. 가슴이 막 설레는데? 틀림없이 싱싱하고 물 좋은 벌들이 차고 넘치겠지?
선생님, 이것 좀 가르쳐 주세요.
어? 뭐 말이지?
여기 이거요.
어? 어떤 거?
이거요.
<laughs> 이런 신나는 일도 있지 않겠어? <laughs> 상상만 해도 짜릿하지 않냐?
아, 그러십니까. 참 좋으시겠군요.
아, 그쵸? 아, 맞죠? 아, 정말 근사하죠? 아, 저, 그러니까 오늘만 좀 봐주면 안 될까요? 같은 공무원끼리 어떻게 좀, 예? 아, 여자 소개시켜드릴게요.
자, 그럼 여기다 사인하시죠.
아, 아니요, 저, 그러니까, 아, 이게 아니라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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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.
에.